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벤츠 C클래스가 입고되었습니다. 오늘 장착해줄 아이템은 키레스고예요. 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키레스고가 뭐냐? 원래는 이렇게 가까이 가서 손만 넣어도 문이 열리죠. 근데 예전 모델에서는 이 기능이 없어요. 그래서 근처에서 이걸로 이렇게 열어주시거나 이렇게 닫아주셔야 되는데, 이제 키레스고 손잡이를 달아줄 거예요. 키레스고 손잡이는 여기 네모 그런 모양이 있죠. 이건 지금 없는 상태고요. before를 남겨드리는 거예요. 네, 키레스고는 순정하고 사제가 있어요. 순정은 문 4짝에 전부 장착이 되고, 사제 제품은 앞문에만 장착이 돼요. 오늘은 사제 제품으로 세팅해 줄 겁니다. 뭐 차 색상에 맞춰서 도색은 진행해 줘야 돼요. 그래서 제품은 미리 도색을 진행해 놓고, 뭐 도색이 완료되면 그때 방문해 주셔서 장착해 주셔도 되시고요. 뭐 차 색상과 뭐 거의 동일하게 되니까 뭐 그런 것들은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 요거는 이렇게 홈이 보이시죠? 이 제품으로 장착될 거예요. 그러면은 장착을 완료하고 이어서 붙여 드릴게요. 네, 키레스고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벤츠 C클래스고요. 사제 제품으로 장착해서 앞문에만 추가되었습니다. 가까이서 볼게요. 네, 여기 네모 윤곽 보이시죠? 요거를 누르면 이제 잠그고 열리고 할 거예요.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키가 여기 있죠? 여기 있고, 이제 누르면은 잠기고 사이드미러 잡히죠? 그리고 안쪽에다 손만 넣으면은 열리고, 가끔 키레스고 기능을 조금 과격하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키레스고는 안쪽에다 손을 넣어야지 그걸 인식하고 여는 거예요. 근데 반응 속도에 따라서 아니면 키 인식 속도에 따라서 조금 delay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자마자 팍 당겨 버리면은 물론 잘 되긴 하는데 이게 약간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해서 열리는 걸 인식하고 오픈해 주셔야 돼요. 아, 고스트 도어 옵션이 없지. 아무튼 네, 고스트 도어 옵션 필요하시면은 연락주세요. 네, 2열에는 뭐 말씀드린 대로 들어가지 않았죠. 여기서 뭐 잠그거나 열 수는 없어요. 지금은 열려 있는 상태여 가지고 문이 열리지만 뒷문에서 뭐 차를 뭐 열고 닫을 일이 뭐 거의 없긴 하죠. 사실상 뭐 앞문에서 하면 되니까 가격 차이는 약 2배 정도 되거든요. 근데 키가 2개 튜닝되냐 4개, 4개가 튜닝되냐 차이기 때문에 뭐 오히려 가성비로 보면은 뭐 순정이 더 좋기는 한데, 네, 뭐 실효성이 좀 낮아가지고 뭐 접근성이 좀 더 좋게 싸제 제품을 하시는 거를 뭐 저희도 뭐 추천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마감이나 이런 걸 생각하신다면 순정이 약간 더 좋긴 합니다. 네, 그런 게 있고, 그러면은 뭐 따로 설명해 드릴 건 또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끝.